오늘의 픽은 경기도 안성인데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를 계약금 5%로 입주시까지 안성 아양지구에서 8년 만에 신규 공급되는 안성 아양 영무예다음입니다. 1차 계약금 500만원에 발코니 확장도 무상으로 제공되니까요. 지금 바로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전화주세요. 단지는 경기도 안성시 옥산동 556 아양지구 B3-1블럭에 위치하고요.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까지 총 4개 동 아파트 288세대로 조성됩니다. 주차 대수는 세대당 1.44대로 넉넉하고요. 선호도 높은 84제곱미터 단일 평형 남향 배치로 구성되었습니다. 커뮤니티 시설은 골프 연습장, GX룸, 입주민 카페, 피트니스, 입주민 회의실, 독서실, 북카페 등 잘 갖춰지겠습니다. 또한 단지 내 어린이 놀이터, 스퀘어 가든, 단지 바깥으로 아양 2공원, 4공원, 알미산공원, 아롱개 문화공원 등등 조경, 자연환경 끝내주죠. 단지 근처에 백성초, 안성중이 도보거리에 위치하고요. 시립 아양도서관, 학원가 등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. 그뿐 아니라 이마트, CGV, 경기도 의료원 안성병원 등 생활 인프라도 너무 좋습니다. 교통면에서도 세종 포천 고속도로 안성, 서울, 포천 개통으로 사통팔달 쾌속교통망 자랑하고요. 평택 부발선 계획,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, 안성 테크노밸리 등 개발 계획도 다양하고 풍부해 안성의 미래 가치가 너무 기대되는데요. 아양, 방황지구의 인프라와 비전이 더해져 안성 중심생활권의 미니 신도시로 거듭날 전망입니다. 반도체 클러스터 소부장 기업 수혜, 초중학교 도보 5분, 분양가 상한제에 등기 전 전매 가능하며 계약금 5%로 입주까지 미래 안성의 핵심 입지에 들어서는 안성 아양지구 영무예다음, 지금 놓치면 앞으로 기회가 없습니다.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이고요. 방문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으니 지금 바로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전화주세요.